아이들이 만든 짜장 볶음밥입니다. 참치 넣고 볶았어? 밥을?
응.
음, 맛있다.
계란, 참치, 그리고 참치 기름.
맛있다.
밥은 밥 더 있어. 밥은 더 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뜨겁다 이거.
중국집 같.
참치로 밥을 볶아서 짜장을 만들어서 밥에다가 올렸습니다.
응.
너무너무 맛있고 간도 딱 맛있습니다. 무슨 맛이냐면 참치 맛이 나고 돼지고기랑 맛있습니다.
당연한 거네.
돼지고기는 맛있어.
엄마 그럼 나 엄마 나 카레 해줘.
은혜는 미운털이 바뀌어서 형아들이 주지 말라고 해서 은혜가 화가 났습니다. 은혜 너무 불쌍합니다.
말했다 파래하라고. 손에 해라. 야,
아니 나
손에 손.
예!
야 소리 지르지 말라고.
다리를 따고 있어요. 마주마 고추.
어.
은혜 빨리 먹어.
괜찮아. 이제 물티슈 닦아.
누가 볶았어?
물티슈로 모래 닦아?
아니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네가 닦아.
랑스 뺨스.
반말기.
형 김마르. 김마르.
김자반 가지고 와.
그러니까 김마르라고.
저쪽 내 옷장 맨 밑에더라. 안 됐어.
다 됐어.
그건 김가루 아니야?
너무 아깝다.
그러니까 밥 맨밥에다 먹으면 맛있는데.
밥을 좀 갖고 와. 금방 한 밥. 아저씨, 맛. 소주를 왜 거기다 해?
우리 다 한 명씩 한 명씩 찍는 거야?
아 매워.
이렇게 해야겠다.
이제 내 차례인가? 맵다고? 아 맞다! 고추를 안 넣었었어.
설탕을 넣네.
설탕 내가 실수로 좀 부어가지고 간을 짜게 함. 짭짤하게 함.
뭔가 고등어랑 같이 짜먹으면 맛있겠다.
고등어 조림?
밥이 너무 많아.
오.
이걸 찍어라.
그죠?
아까 이거 같이 먹 절대 안 먹거든.
은택이인데?
유령 거 아닌데.
야, 물 가져와.
내 거야, 엄마.
왜?
누나 입술이 빨개졌는데?
아니, 내 건데, 엄마가.
은택이 거라.
아니.
아,
은택이 거였어?
어.
은택이 걸 사업해갖고.
오늘 아침에 은택이가 내 햄을 맘대로 쓴 거야. 그래서 내가 화가 나서 숨겨놔 버렸어.
어쩐지. 아, 쓰지 않고 그냥 잘라서, 어, 잘라놓고만 있거든?
어쩐지 많이 그거
사업 들어간 거야?
어.
한다더라.
담보했는데 그걸 진짜 써버렸어.
담보래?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해라.
내 담보.
안 잤어? 아,
먹게 내가.
야, 너뿐만 하가.
엄마 몇 개야?
다섯 개.
은태경은 안 먹습니다.
치즈 불닭. 한 바 너무 맛있겠다.
오,
와.
저번에 여기다가 그 꼬치 있잖아. 꼬치다 핫바 넣어가지고 먹었던.
왜 뺏어
여기다 사이다랑 코코팜 넣고 이렇게.
음,
와.
물 없다.
은하 달로에 있다.
은혜 달로에 있다.
어머 이거 봐봐. 어머.
먹어 얼른.
먹얼른.
치즈, 치즈 불닭.
치즈 불닭이 아니지.
시작 불다.
그냥 불닭이 치즈지.
시불.
왜 은희 은일이 형은 왜 날 안 줄까? 은일이 형 왜 나 안 주지?